안녕하세요. 시온캠핑카입니다. 오늘 찍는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온캠핑카에서 제작한 캠퍼 영상입니다. 1톤 트럭에 탑재만 하면 바로 여행을 떠날 수 있는 풀옵션 캠퍼를 소개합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냉수, 온수, 외부 샤워기가 있습니다. 예, 내부 샤워기. 예.
네, 안 쓰실 때 이렇게 사용하실 때 쭉 빼면 1m 한 1200 정도. 네, 지금 수압을 모다를 안 켜갖고 펌프를.
그래서 외부 샤워기가 있네요.
네네. 외부 샤워기 있고 이쪽이 이제 외부 물 주입구.
여기서 이제 물을 갖다가 돌려서 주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사용하시고 요거는 이제 요 창고 안쪽에 창고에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서 에어 벤트라고 저희가 여기 아래 촘촘 모기장까지 해놨습니다.
예.
해충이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운행할 땐 닫으시고 정차했을 때 열어놓으시면 공기가 좀 순환됩니다.
지금 요게 달려있는 게 뭘까요?
아, 요거는 이제 결속장치 차체하고 요거는 이제 캠퍼를 잡아주는 고리고 차체에 저희가 turnbuckle이라는 부품을 재료를 사용해서 차체를 잡습니다.
네.
차체 안쪽에 6군데를.
그러면 이제 차를 그 포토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오셔갖고 하면 그 차체 이걸 또 만들어 줘야겠네요.
네. 네네. 네네. 차 적재함 그 프레임 쪽에 요런 고리를 저희가 그 프레임 쪽에다 용접을 6곳을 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 여기서 연장되는 turnbuckle, 이제 연장되는 개로 차체하고 완전히 결속을 하게끔.
네.
네.
잡아줘서 이제 튼튼하게,
네, 좌우 쏠림, 앞뒤 흔들림 이걸 다 잡기 위해서. 예.
잡아주기 위해서 이제 해주는 거죠.
네네.
내부 침실은 성인 두 분이 충분하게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요트 바닥재를 사용하였으며 매트를 올려서 완전한 침실로 거듭날 거라 합니다. 침실 총기장은 180cm 넘는답니다. 천정에는 원터치 LED 조명 2개가 설치되어 침실을 환하게 비춰주고 무드등도 달아서 분위기를 멋지게 연출시켜줍니다. 각종 다양한 조명으로 밝은 실내를 유지시켜주며 필요없는 조명은 버튼 하나로 꺼주셔도 됩니다. 넓은 거실의 소파에 가족이 앉아 편하게 식사도 할 수 있고 TV도 관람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거실의 소파는 2인 이상의 취침이 가능한 침실로 변하는 구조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600A가 설치되어 있고 태양광 패널도 탑재되어 있어서 전기는 편하게 사용해도 될 것 같네요.
각종 수납장은 넉넉하게 제작되어 있고 외부 수납장은 엄청나게 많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모기장과 암막 커튼은 일체형으로 제작되어 뷰를 즐기시에 너무나 좋게 제작되어 있으며 에어컨과 온풍기도 같이 장착되어 있어 여름과 겨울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수전의 싱크대 바닥은 대리석 스타일로 다시 제작될 것이라 합니다. 완전 풀옵션으로 제작된 캠퍼, 외부에는 어닝과 조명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 등 에어컨 등 모든 편의 사양이 제작되어 있고 다용도 탈리실과 화장실용으로 포타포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영상의 모든 풀옵션 캠퍼는 1톤 트럭에 탈부착이 가능하여 차에 장착하여 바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캠퍼뿐이 아니라 각종 승합차 침상 키트도 제작해드린답니다. 온풍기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작동 및 개폐됩니다.
침상 키트를 제작하실 때 칼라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환한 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환한 색으로 칼라 이렇게 있고, 밝은 색도 있고 어두운 색도 있고, 그리고 좀 럭셔리한 분위기를 나타내는 요런 대리석 같은 모양도 많이 있습니다. 요런 무늬목도 많이 있고요. 자, 침상 제작하실 때 나는 이 칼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와서 상담 후 이런 칼라로 자작나무인데 요걸로 제작하시면은 아주 나만의 멋진 침상 키트 캠핑카가 만들어질 것입니다.